네. 보내준 그림이에요. 잠깐 그림 좀 보고요. 혹시 심리상담 받아본 적 있어요? 지금 그림 보니까 지금 도움이 많이 필요한 그림이거든요. 어떤 도움이냐면 안정이 안 돼 있다는 거죠. 심리적인 안정이 안 돼 있어요. 굉장히 산만하고 불안함이 좀 많을 것 같고요. 기본 욕구는 기본 욕구 해소 정도만 생각하고 있고, 제일 원하는 것 그거 같아요. 제일 원하는 건 자꾸 자신에 대한 험담, 나에 대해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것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발 나를 험담하고 건들지 좀 말라라는 의미의 그림이라서 나 좀 건들지 좀 마. 날 좀 내버려둬. 지금 제일 원하는 건 그거거든요. 진짜 나를 위해서 하는 말들, 진지한 얘기를 좀 해주시면 그런 전문가를 만나서 얘기를 해보시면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지금은 이 사람 저 사람 자꾸 나를 건들고 나를 험담하고 괴롭히는 말들, 그런 것도 힘들지 않을까 해요. 본인은 지금 무의식 상태에서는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의존하고 싶고 의지하고 싶고 편안했으면 좋겠다고 지금 바라는 부분인데, 진짜 진지하게 자신만을 바라보고 얘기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본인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방황할 거고요. 좀 산만할 거고요. 그리고 집중은 좀 못할 것 같은 그림이라서 그래요. 이제 본인 장점 중에 하나는 약간 고집이 있는 고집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약간 고집스러운 부분이 있고, 그런데 현재 버티고 있는 건 그 고집 때문에 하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 보기에는 너 참 바보처럼 보여. 너 이렇게 왜 참고 있어? 왜 힘들어해? 라고 참견하겠지만 그냥 참고 견디는 이 고집스러움 때문에 참고 있어요. 이제 진지하게 본인 얘기 상담 좀 받으시고 본인 얘기를 많이 들어주고 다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는 상담 창구를 찾으시면 좋겠어요. 되게 사시는 곳 근처, 사시는 근처에서 전문가를 찾아서 직접 받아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진지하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방송으로 찾아오셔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지금 1년, 2년씩 계속 꾸준히 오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렇게 진행하셔도 좋고요. 비용적인 면이라든지 상담사 얼굴을 보기가 좀 아직은 민감하다든지 그런 거 있다면 방송으로 와서 하면 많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스트레스가 집중력을 계속 떨어뜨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뭔가 하려고 하는 거 집중하고 자신의 길을 찾는데 방해 요소가 될 가능성이 크니까 미리 예방 차원에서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차원에서 받아보시라는 부분이에요. 아마 한두 달만 하시더라도 삶이 많이 바뀔 거거든요. 지금 나이가 젊기 때문에 물론 방황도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꼭 그렇게 방황과 어려움을 겪을 필요는 없어요. 벗어날 수 있다면 빨리 벗어나서 자신의 길을 찾는 게 더 본인에게 낫거든요. 타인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죠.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려고 사는 게 아니고요. 나의 행복과 기쁨을 위해서 사는 거죠. 근데 이 스트레스가 계속된다면 아마도 그런 삶으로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는 거죠. 제가 염려하는 부분은 이런 그림 스타일에서 나타나는 게 자기 비하가 심해져요. 나중에. 지금도 안 그래도 생각하기 싫어하는 거거든요. 고민과 이런 심각한 부분 싫어하는데 점점 나중에는 나 따위가 이런 말을 많이 쓰거든요. 나 따위가 이제 좋아지고 달라지는 게 좋을까 그런 거죠. 자신을 비하하게 되고 자꾸 무기력해지니까 그게 좀 안타까워서 빨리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받으면서 변화를 찾으시는 거, 오롯이 자신을 위해서 집중받는 게 낫지 않을까 해요. 지금 본인이 왜 제가 이 방송도 같이 권해드리냐면 사람을 좀 가리거든요. 상처를 많이 겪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이 사람에게 내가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고민하는 그림이라서 상처가 좀 있기 때문에 사람을 좀 가릴 거예요. 친하게 바로 친밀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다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아닌 사람에게는 계속 벽을 쌓고 경계를 할 거니까. 예, 상담센터를 돌아다니거나 이제 보면서 그래도 내 얘기 잘 들어주고 인상이 좋고 내 마음 편해질 수 있는 대상을 찾아서 한두 달 정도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해서 한 8, 8번 정도? 6번에서 8번 정도만 상담 받으셔도 지금보다는 다른 사람 눈치라든지 어려운 부분 가지고 영향을 덜 받을 거니까.
제일 좋은 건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다른 것보다 내 인생에 대한 판단, 그리고 이런 진로 문제 이런 것도 다 안정이 될 가능성이 커요. 오래 방황하고 힘들면 돌아다니면 더 안타깝죠. 그죠? 지금 이 그림 보내신 분 여기 즐겨찾기 추천하셔야 되고요. 제 거 유튜브 그림심리상담 전문TV 구독, 좋아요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담료는 그걸로 대신하고 있어요. 제가 그것만 요구하는 이유가 그거를 체크하고 하는 사람들은 그나마 자주 오시고 자기를 변화하려고 노력하는 분들이거든요. 안 한다면 이분들은 아직 때가 안 되고 힘들어서 더 방황을 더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분이 변화의 의지가 있는지 확인 차원에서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이걸 해달라고 요청하는 부분이에요. 또 하나 2차적 효과로는 다른 사람에게 홍보하는 자료가 될 수 있으니까 같이 해달라는 거죠. 본인도 지금 사랑도 그립고요. 관심도 필요하고요. 그런 그림이에요. 내가 표현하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으면 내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모른답니다. 말을 하시고 상담도 가지고 도움 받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방송 찾아오셔도 돼요. 여기서 해도 되고 본인 선택인 거예요. 본인 마음대로 하세요. 중요한 건 자신이 변하겠다고 달라지겠다고 생각했어야 가능한 일이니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변화 의지가 없으면 뭘 해도 소용없어요. 내가 안 달라지겠다는데, 그죠? 자신이 변할 생각이 없는데 누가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그쵸, 칙서민이? 칙서민도 자꾸 제가 해봐라 해봐라 해서 그나마 조금씩 조금씩 좀 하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몇 년 동안 안 하다가 여기 방송 오래, 지금 여기 칙서민이 5년차, 매니저는 4년차죠? <laughs> 매니저님 했어요. 최근에 보내준 그림이 이제 제대로 된 자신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그림